지난 이야기 멜브레드 팀과 유키팀은 노점프 대결을 하게 되는데 1탄에서 몇 시간에 걸쳐 과외를 받은 멜로와 벨키, 과연 오늘 대결에서 어떤 팀이 승리할 수 있을까?
도 노점프 할 줄 알잖아. 학생을 정해서 노점프 과외 선생님이 되는 거야. 얘들아! 우리 진짜 몇 시간 동안 지금 과외를 받았는데, 자, 준부야, 너 너무 힘들어서 숨어있는 거니? 짐 빠져서?
절 찾지 말아주세요. 저희 기계됐어요.
준부야, 미안해! 자, 그래서 우리 과외 선생님들 잠깐 인터뷰할게요. 자기 학생을 가르치고 나서 가능성이 보이는지 조금 얘기해보면.
아니요.
야! 기사는?
저희 수강생은 아주 훌륭합니다, 멜님. 저희.
야!
아, 그쵸, 그쵸. 제가 얼마나 엘리트인데요.
지금
야, 그러면은 일단 준부가 아까 얘기했던 거 혹시 얘기해줄 수 있어?
맞아.
아까 저희 정했던 층수 있잖아요.
네.
멜님이랑 벨키님은 1층, 2층하고 나머지 3, 4층은 저희가 하는 거였잖아요, 원래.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재미가 없단 말이죠. 위에 층 보니까 너무 반복적인 부분만 나오고.
아, 3,
뭐?
네.
4층은 조금 그냥 걸어가기만 하면 되는 느낌인 거지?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안 얘기했다.
에?
우리 벌칙을 정해야지.
벌칙을 정해야지.
예.
나는 정했어. 준부야, 우리 이거 어때? 벨킨의 팀이 지면 쟤네 둘이 결혼식장 맵 가가지고 웨딩드레스랑 턱시도 입고 사진 찍기.
아, 진짜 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진짜.
야야야, 너네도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이잖아.
나랑 준부한테?
요양원 맵 가서 휠체어 타고 요양원 인증샷.
뭐? 알았어. 자, 그러면 벌칙도 정했고 본격적으로 대결을 시작할 건데, 자, 어느 팀이 먼저
인싸시네. 오케이.
예.
할까요?
아, 이번엔 연장전 좀 쉬면 안 되나?
제가 엘리트니까 제가 먼저.
그래, 막내들 먼저 해봐라.
오케이, 레디.
준비하시고 시작!
자, 일단 우리 전략 안 되는 건 그냥 바로 스킵.
아, 오케이.
이야.
1.
그래, 그래.
<laughs> 그다음에
1.
어차피 멜님도 저거 못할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걸, 걸,
여기서
어떻게?
걸, 걸, 걸쳐, 걸.
컬.
잠깐 살짝
오케이, 걸쳐서.
오케이.
살짝 돌리고 이렇게.
그 다음에 반대편 보고.
아이.
여기는 안 되니까 그냥 가고
여기도 스킵.
2.
아, 저기 되는데?
아, 벨키 나랑 비슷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벨키 잘한다 그래도.
아, 진짜 멜님 무슨 소리지? 저희 엘리트는 멜님이랑 다르다고요.
살짝 돌리고 바로 이렇게 가는 거지.
와!
와.
그래, 그래. 배운 대로 잘하고 있어, 아주. 이거지, 이거지.
그다음에 이렇게 여기도 살짝 돌리고 이렇게 가는 거죠.
와우!
아, 이러다가 그냥 서울대 오비학과 가겠다, 이거.
와. 여기 조용히 해라.
야, 이씨.
여기도 이제 살짝 붙어서 이렇게 스무스하게
여기서는 와!
와!
이렇게.
야!
야우! 오케이, 여기는 3, 4.
여기 안 되니까 바로 가고.
그래, 그래.
그다음에 여기도
매달려,
여기도
그랬기 때문에
매달려. 매달리고,
여기 조용히 해.
매달리기만 하면 살짝 돌리고 이렇게!
매달리고.
와! <laughs> 아, 잘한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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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여기는 그냥 바로 스킵.
잘한다. 4, 5. 현재까지 5개 했습니다, 점프.
예.
와, 쩐다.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그래서 걸치고 여기도 살짝 돌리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
우와!
와, 잘한다!
아, 아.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와! 와, 진짜
이거지, 이거지. 그냥
아, 이거지,
잘하네.
떨어지시고.
이거지.
현재 5. 그 다음에 여기는
그다음에 올라가고
그리고,
과연 여기 뭐 할 수 있을까요?
과연, 과연.
이렇게.
안 돼.
6.
아!
아, 오케이.
7, 8,
아, 안 돼.
8,
하지만 여기서 점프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이구!
9, 아이.
그래, 그래, 9, 9, 9.
9.
그다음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도 매달리고 살짝 돌리고 이렇게 가고
그래, 그래, 그래.
와! 야, 벨키 잘하긴 하네.
살짝 돌리고
그렇죠.
야, 아까 점프 몇 개였냐?
이렇게.
와!
여기 떨어진 다음에.
여기!
그다음에 여기는
아.
즉,
이렇게 가고
우와!
10, 10인가 지금?
2,
여기도 그냥 점프로 갈까? 야, 되나?
아깝긴 하지만 그냥 점프를 하자.
되나?
6, 7, 8.
오케이, 그냥 점프로 가고.
자, 11 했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기사가 이어서 할게.
예!
오케이.
아, 벨키 수고했어!
벨키 잘했다.
아, 기사다운 비들했지?
벨키 생각보다 잘했어.
이를 부탁한다.
여기서부터 나한테 맡겨.
오, 멋있어! 여기서부터 나한테 맡기네.
뒤통수 한 대 때리고 가.
아, 뭐야, 둘이 너무 귀여워, 지금.
<laughs>
완전 로미오와 줄리엣 그 자체잖아.
<laughs> 아, 무슨 소리세요, 멜님?
<laughs> 자, 그럼
어이,
멜님한테 빵이 있잖아요.
이어서 조용히 하시고요. 뒤를 이어서 이제 기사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가자!
Let's go!
와!
여기서, 뭐?
달려, 달려! 쭉 달려!
역시 오비스트! 와! 와!
예! 이렇게 가죠, 그냥 앞으로 쭉 가자!
예! 와! 와우!
바로 이거야!
다리 올라가서, 여기서 점프를 하나.
6위 점프! <laughs> 안 돼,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쓱.
<laughs> 그거 안 돼!
오케이.
그때 기억이 아직도?
아, 나 진짜 잘하는데.
대박.
이렇게, 이렇게,
와, 속도 봐!
그치, 그치?
이렇게!
와!
빠릅니다, 빠릅니다, 빠릅니다!
와, 진짜 빨라. 오케이,
올라가지고,
한 번.
12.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지고,
그치,
와!
예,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치?
그래서 이렇게 매달려서 빵기 해주고, 매달려서
와, 더 앞으로 가야 돼. 아하.
그래.
와 해주고, 매달려서 와 해주고.
빵기!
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
<laughs> 갑자기.
아니, 여기서 갑자기.
갑자기 공격을 한다고? 와, 현재까지 12점프까지밖에 안 했어요.
팀 맞아?
와, 대박. 와! 예! 와, 진짜
여긴
오케이!
미쳤다.
점프!
와우!
한 칸짜리 어때요, 멜님? 멜님 이런 거 못하죠?
아이씨. 성공했다고!
오케이.
예!
올라가서
와, 미쳤다.
산책해주고, 사다리 타주고,
선택해주고,
오케이.
여기.
오.
그냥 앞으로 가.
대각선!
<laughs> 대각선으로,
대각선!
아!
대각선!
대각선으로, 앞으로
그냥 앞으로.
예!
가지고, 앞으로 가지고.
앞으로.
예!
오예!
잠깐만, 여기 어디였지?
야, 이씨, 설마.
오케이, 벽쪽, 벽쪽, 벽쪽.
야, 바보냐?
벽쪽이야, 벽쪽! 거기 아니야, 거기
오른쪽이야, 오른쪽.
뭐라고?
아니야!
벽 맞아, 벽 맞아.
야, 오른쪽이라고?
거기 아니야!
오른쪽.
아이, 이렇게 구분할 수 있지.
와우!
와!
이렇게 걸리면은?
뭐하냐고, 뭐하냐고.
바로 이거야.
<laughs> 바로 이거야.
아!
자.
보여줘, 보여줘.
마의 구간. 내가 보여줄게, 보여줄게.
와, 여기 어려운데.
아!
와우!
나이스.
예!
한 번.
자, 13.
이게 안 돼, 거기. <laughs> 왜냐면 반칸 올라가 있어서 안 돼.
아, 여기 끝내겠다. 아! 여기는 높이 점프하기 위해서 살짝 내려가 준 다음에 기울이
아.
아니야, 거기 더 내려가야 돼요. 내가 훈수를 하고 있네.
적팀한테 훈수 받고 있어.
내려가 준 다음에 아!
<laughs>
아, 나 진짜.
오야! 오케이!
이렇게 3층에 와줬고요, 멜님.
네.
여기는 점프, 점프, 점프.
15, 16, 17.
이렇게 살짝만 기울여준 다음에
오케이! 와.
나 믿으라 했지.
기사야, 네가 져야 벨키랑 웨딩 사진 찍을 수 있으니까 좀만 살살해.
진짜 멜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진짜. 아, <laughs> 자,
아, 여기는 점프 안 하고 뭐, 뭐야?
<laughs> 갈 수 있어요.
으?
이렇게 할 수 있지요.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무슨 기술이야?
오호와, 그래 그래, 나만 믿고 있으라 했지 내가.
저 판쳐.
<laughs> 여기가 말 구간이거든요. 야!
와.
와!
돌아가는 게 딱 타이밍 맞춰가지고 이걸 매달려야 되는데 이거를 아, 이게 아주 아주 엄청나게 빵끼!
와! 와!
왜?
와, 미쳤다, 진짜.
야!
와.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해주고 다리 올라가 준 다음에
와, 개쩔어. 와, 지금 17점프예요, 지금.
됐어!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됐어!
우와!
벨키!
와!
벨키! 자, 그러면은 지금 3층까지 했고 17점프 했어요.
오케이!
뭐야, 저기?
나만 믿어!
야, 둘이 뭐하냐? 아주 그냥 면회를 해라, 그냥, 어?
뭐하냐?
아, 저희님 원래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이렇게 약간 돈독해야 되는 거예요, 멜님.
아, 오케이, 오케이. 자, 4층은 아까 얘기한 대로 생각보다 진짜 점프할 때는 별로
그런 거죠, 그런 거죠.
<laughs>
없네. 자, 여기
맞아요.
맞아.
그냥 아까 쓱.
얘도 그냥 스무스하게.
오케이.
쓱, 쓱,
얘도 그냥 쓱 하고, 얘도 그냥 쓱!
쓱
쓱. 여기도 그냥
얘도 사다리
하고 다리
가!
매달려봐!
타주고 여기 살만할 거야, 벨키.
가자, 가자!
말했죠, 멜님. 너무 쉬워버린다고.
아, 그러네.
그래, 오케이.
매달려서
앞으로?
기울여주고.
살짝 기울이고, 이렇게!
저 살짝 맞아?
빠끼!
<laughs>
오이! 벨키도 잘하네. 야, 여기 점프 한 번도 안 하고 끝날 수도 있겠는데? 4층?
계속 살짝 돌리고, 이렇게!
그래, 그래,
오케이!
그래, 그래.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넘어가는 거야,
와.
가고, 가고!
설마?
넘어가는 거야, 넘어가는 거야. 이거
이제 그냥 걸어.
설마?
사다리 타주고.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얘
그리고,
아, 여기 그냥 가면 되잖아.
그냥 걸어가, 걸어가.
오!
오케이!
여기가 관건이다.
코앞이 소세.
여긴 안 돼, 여긴 안 돼, 여기 매달려야 돼.
아,
발가락, 엄지발가락으로 버텨.
나,
오, 되네?
이렇게!
와.
어?
쫙 돌리고, 이렇게!
하고 올라가야 돼.
예!
올라가야 돼?
와!
네.
여기까지?
아, 여기.
여기까지?
올라가야지, 그치?
아, 올라가요, 올라가.
아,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18!
우리 벨키 믿고 있었어!
내가
와!
그래.
해줄게!
유키팀 4층까지 해가지고 총 18점프로 도착했어요.
예.
자, 이제 그러면은 멜브레드 팀의 도전인데, 내가 저 팀을 유일하게 이길 수
자.
아,
있는 방법은 이 첫 점프를 노점프로 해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치, 준부야?
예.
아, 잠깐만!
하하하하.
멜님은 안 되죠.
멜님은 못해요, 그런 거. 벨키도 못하는데 멜님 이겼어요?
나 진짜, 아, 조용히 해.
준부야, 이 첫 점프가 얼마나 어려운지 좀 설명을 해줄래?
이 점프가 다른 노점프는 보통 그냥 걸쳐서 살짝 화면 꺾고 그냥 앞으로만 가면 끝이잖아요.
혹시?
이건 생각할 게 좀 많아요. 이 X랑 Z 좌표를 정확히 맞춘 다음에 <laughs> 칸칸 3인칭을 한 다음에 45도 각도를 돌리고 1인칭 하면서 스무스하게 돌리면서 옆으로 가줘야 돼요.
아, 뭐라는 거야?
아, 진짜.
뭐라는 거야?
<laughs>
아까 내가 이거를 연습을 1시간이나 했는데 결국 한 번밖에 성공 못했거든? 그래서 내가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근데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노점프로 해내는 것밖에 없다. 자, 그러면 멜브레드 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아, 시끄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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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니, 저걸 어떻게 해?
야! 와!
아니, 없어.
이제 진정하고 다음으로 let's go.
아, 요거 뛰어야 되나 그냥?
아시죠 이제? 왜 아니요?
여기도 할 수 있는 거야?
뒤에, 뒤에, 뒤에요.
네.
자, 여기서
오케이, 뒤돌고 짠.
뒤돌고 짠! 예!
오케이.
여기는? 여기도 돼?
야!
여기는 할 수 있는데 너무 어려우니까 점프하는 게 나아요.
네, 갈게요.
여기 아까 그거보다 더 어려워요.
1!
예, 1.
그래, 그래.
오케이.
와, 대박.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점프.
무슨 소리야.
<laughs> 이 자식이.
아, 이거 멜님 저 근데 실수 안 하면 우리 큰일
자, 톡 해주고.
오케이, 옆으로 꺾고 뒤에 보고
나는데, 이거.
우리 어떡해?
앞으로.
고! 와, 나 이제 이거 잘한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여기,
아, 설마
알죠 이거?
여기,
WD.
멜님이 회오리를 하실까?
여기. 스무스하게!
어?
예.
스무스하게!
네.
어! 여기 점프를 해야 돼.
오케이, 여기 점프할 수밖에 없지?
예. 두 번,
1, 2,
둘,
세 번.
3.
세 번.
이거 아시죠?
여기도 할 수 있나?
세 번.
방금 했던 거랑 비슷한 거지?
못하기. 아까 톡 한번 하고 내려가야죠 살짝.
좀 내려가서
예.
내려서 꺾고.
꺾고 옆으로 하고 shift랑 마지막에 눌러야 돼요. 마지막에 shift랑 누르는 거예요. 하고 옆에 보고 D shift lock이에요.
W하고 Shift lock. 옆에?
준빵 있는 방향 보고.
아, 여기 보고 D Shift lock. 하하! 오케이!
어!
됐다!
와!
여기 그냥 올라가?
오!
수가!
네, 점프 여기 <laughs> 되는데 어려워요.
예! 마음 편하게 점프. 톡.
앞으로 한번 살짝 내려가요.
와.
뒤로, 밑으로? 저쪽 보고 그냥 앞으로.
그냥 앞으로. 네.
가자! 됐다!
오케이.
어!
야, 유기사 너 왜 말이 없어졌냐?
우리가 지금
됐다!
여기 쉽나?
<laughs>
아, 할 말이 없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쉽나?
<laughs>
아, 멜님이 설마 여기서 하겠어?
자,
아,
요거는 점프해도 되지?
봅시다.
안 돼. 아,
한 번
여기 하고.
그래, 그래, 그래.
더.
아, 역시 그럼 그렇지 뭐.
역시, 역시.
야, 너네도 여기서 했잖아, 점프!
아, 그럼요, 그럼요.
아이.
네. 위로 세 번.
여기도 뛰어줘.
그리고 지름길.
아, 여기서 이제. 여기서 지름길이 된다고?
아, 멜님 아까 저희 하는 거 보셨잖아요.
야! 됐다, 됐다, 됐다!
와! 이렇게,
8번인가?
오케이.
호이!
이호이.
쭉, 오케이.
이거는 근데 한 번 터득하니까
맞아요. 이건 반복적인 거다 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다. 에어!
반대로 쭉.
멜님이 노점프 하는 것도 보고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진짜. 아.
<laughs> 뭘 얼마나 오래 샀다고! 됐다!
오케이.
와!
나 여기가 무서워. 나 여기 큰일인데.
과연 여기서
멜님, 회오리.
과연, 이거라도 실패해야 돼.
됐다!
아!
네.
오케이!
아, 여긴 점프할 수밖에 없는 거지?
아, 네.
네.
오케이. 다음 점프.
와.
자, 여기서 뛸 수밖에 없지?
네.
오케이, 뛰고 여기까지
네.
올라가면, 이야.
11번! 우리 팀 여기까지 11번이고, 자, 이제 멜로우의 뒤를 이어서 준부 시작!
시작! 전 이거 좀 안전하게 하려고
준브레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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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걸쳐서 할게요.
준브레드 오이!
월!
아, 약간 우리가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하하하. 비키, 비키, 비키.
<laughs>
여기, 그러다 죽는 거야.
안 돼.
<laughs> 와.
와! 저기서 저걸 바로 가네?
오. 이야, 역시 스피드가 달라.
노점프 엄청 빨라.
역시 멜님이랑은 달라.
와. <clears throat> 야!
진짜 같은 팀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달라.
멜님이랑 달라.
야, 진짜 미쳤다, 스피드.
이야. <laughs>
오케이.
멜님은 한 0.5배속이고 준빵은 한 2배속 한 것 같아.
아,
야, 야, 잠깐만. 우리
멜님이
오케이.
몇이었지?
0.5배속이나 된다고?
11, 12지, 이제.
저희요? 네.
12. 첫 점프잖아.
여기서 매달리고, 이렇게.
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래서 와, 완전 빨라.
그래서 와.
역시 반죽이 쫀득해서 그런 거 잘하네.
뭐라고?
쫀득 반죽.
그러니까. 아, 근데, 아, 빵가루 겁나 날린다. 아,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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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진짜 빨라.
와.
와.
완전 스피디해.
에이.
우와.
와.
와.
아, 잠깐만, 근데 나 지금 감탄하고 있을 게 아닌데, 내 지금,
에이.
와우.
내 처지가 지금 감탄하고 있어.
안 돼, 안 돼.
점프!
여기 안 돼, 여긴 안 돼.
와, 미쳤다, 진짜.
안 돼. 안 돼. 진짜 안
와.
안 돼.
돼.
야, 이거 내가 실수만 안 하면 니네가 진짜 지겠는데?
멜님 실수하게 돼 있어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아하하, 까비.
아, 순간 깜짝 놀랐네.
봤잖아, 순간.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깝다.
<laughs>
아, 아깝다.
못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어.
여긴 안 된다니까.
와.
와, 미친.
에이.
으, 깜짝이야.
어딜까? 아, 기억하고 있네.
와.
빵 주제.
에이.
야야야야.
<laughs> 이건 아닌데.
제일 어려운 부분.
아주 그냥 살짝 내려가고 이렇게 갈 거야, 나.
우와!
오이!
스.
가자!
와.
와!
번.
와, 잠깐만, 잠깐만. 14번 했지, 지금?
오케이, 14번.
네. 오케이.
와.
오케이!
아!
한 번, 두 번.
<clears throat> 16,
여기 왜 그렇게 간 거야, 대체?
17!
아!
헐, 대박!
야, 유기 우리 2개 차이다!
그러네?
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나 차일 텐데, 근데? 아닌가?
아, 그래, 하나 차야, 하나 차야, 하나 차야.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쭉,
아, 아직 하나
와, 여기 이렇게 가는 거 진짜
오케이.
차이구나.
대박이다.
혹시 모르잖아.
바로 그냥.
멜님이 하얀색에서 실수를 할지.
그래, 그래, 그래.
야, 실수 안 할 거거든?
나 과연 여기. <laughs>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빙글빙글 돌아가면 떨어지지.
와!
아, 오케이.
와, 뭐야!
뭐야! 뭐야, 몸을 휙 돌렸더니
이걸 그냥 가네?
뭐야!
됐어!
뭐야, 나처럼 안 매달려도 되는 거였잖아!
<laughs>
이게. 아유?
오이! 우와!
하지만 간지났죠.
여기까지 올라오면
예!
<laughs> 이렇게
그,
자, 여기서부터 다시 이제 멜로우 바톤 터치!
이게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야.
현재까지 14번 했어요, 점프. 멜로우가 한 번도 하얀색에서 실수를 안 해야 유키 커플의 웨딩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간다, 준부! 나 갔다 올게!
실수하길 빌어주세요, 여러분!
예.
간다!
<laughs>
와!
오케이.
야우! 오케이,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 여기, 여기 스무스. 자, 여기 스무스.
W기.
무조건 실패해야 돼.
스무스.
여러분 댓글 많이 써주세요.
네.
와!
스무스.
뭐야?
와!
아니, 멜님이 저 좁은 거를?
오케이.
여기는 그냥 가고.
아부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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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쉬는 구간.
위!
산책, 산책. <laughs>
산책?
야, 야, 자, 이제 여기 관건.
아, 그냥 점프해서 가셔야죠, 멜님.
뭔 소리야.
허. 살짝만. 네, 피해보고
포기하면 편해.
아유!
쭉.
야오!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와, 신난다!
칠해, 오케이.
와!
됐어. 칠해, 오케이. 뭐야?
아, 드디어!
왜?
유키.
어?
왜?
멜님이 방금 점프를
나 점프했어? 아, 바보, 바보! 나 진짜 바보, 바보! 아, 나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야, 잠깐, 우리 아직 한 번 남았지?
멜님.
뭐야, 미안해.
그거 왜 그렇게 가요? 그냥 앞으로 갈 수 있어요.
아니, 나 너무 신나서 점프해버렸어.
으하하, 바보래요.
아니, 그냥 앞으로 갈 수 있다니까요, 그거.
아, 이거?
네.
<laughs> 바보인가 봐!
레전드!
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는 안 되잖아, 그치?
네.
자, 여기서 실수하면 진다. 잠깐만. 아!
앞으로, 오케이.
와! 기다립니다.
야!
마치, 와!
그리고 마지막 점프해야 돼?
드리겠습니다. 멜로 선수.
네.
예!
이야!
잠깐만.
잠깐만.
무승부잖아, 이렇게 되면.
무승부잖아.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와, 다행히 지는 건 면했다.
그렇다면.
자, 그러면 번외편으로 지금 너무 무승부가 됐기 때문에 준부와 유기가 초록색 끝까지 레이싱을 할 거예요.
네.
근데 레이싱을 하는데 이 레이싱에 이기는 조건은 점프도 적어야 되고 빨리 도착해야 되는 거. 준비하시고 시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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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저리 왜 가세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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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뭐야. 자, 지금 유기가 앞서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저 둘의 웨딩 사진을 못 보면 안 돼. <laughs> 여기서?
아, 여기서. 야!
와!
그리고, 여기서. 가능할까, 여기? 광고.
와, 한국 대표 오비스트 두 명의 지금 미러전을 보고 있어.
아!
여기 살짝만.
지금 줄의 점프 개수를 나는 안 셌어, 근데.
아!
아직 한 번도 안 했지, 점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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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셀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멜님.
오케이!
어!
지금 준부가 조금 앞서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전하게 확실하게.
벨키.
돼!
안전하게 확실하게.
벨키!
오케이!
이사 힘내! 오케이!
준부 화이팅! 준부야, 화이팅! 우리 요야박 가기 싫어, 나 요야박.
안전하게 확실하게.
와, 오케이! 준부 안전하게, 안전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부 이기고 있어요, 지금.
이거만 지나가면 돼!
나, 할 수 있어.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자, 저 마의 구간
아, 안 돼!
6위.
조용히!
때문에.
6위.
<laughs> 아이고.
6위.
벨키! 뭐야! 가서 응원해준다!
뭐야? 구하러 왔어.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쟤네들 뭐 하는 거야? 너무 귀엽게.
얘 냉정해.
야, 멜브레드 승리!
뭐야?
야, 쟤네 너무 귀여워. 근데 어떡해. 너무 달달하다, 진짜. 어쨌든 벌칙은 벌칙이기 때문에 이사와 벨키의 벌칙을 수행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칙이라니.
신부 입장.
벨키를 데리고 저기까지 가, 기사가.
벌칙 아이디어 누가 냈냐 이거.
<laughs> 자, 그리고 벨키랑 기사가 <laughs> 준부 앞으로 가세요.
멜로님 진짜. 멜로님? 멜로님?
자.
위 두 사람은 평생을 함께할 것을 맹세합니까?
아, 너무 재밌다. 자, 그럼 두 사람 평생 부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축하드려요.
김치.
<laughs>